안녕하세요. 참 민망하고 <laughs> 송구하고 그렇습니다. 결심하는 과정이 사실은 쉽지는 않았습니다. 개인적인 사정도 있고 진짜 권면해 주시는 분이 하시는 말씀처럼 제가 그렇게 대단하지 않기 때문에, 더구나 존경하는 장로님이 아침 훈독회 때에 정말 교회를 발전시키고 식구를 하나 되게 하고 하는 아주 훌륭한 지도자가 뽑히게 해주십시오 하는 기도를 듣고 나서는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laughs> 한없이 컸습니다. 소견을 발표하라 하니까요. <clears throat> 이기성 원장님이 교구장님으로 계실 때 천정궁회를 같이 갔습니다. 가는 과정에 여호수아와 갈렙의 이야기를 이렇게 하면서 갔어요. 그래서 제가 많은 감동을 받고 그랬는데, 그날 이기성 원장님이 부회장으로 이제 어머님께서 임명을 하시면서 1세와 2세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모습으로, 너는 갈렙 같은 모습으로 정말 좀 열심히 잘해라. 1세 어린 협회장님을 잘 보필하면서 정말 발전된 통일교회의 위상을 좀 보여주라 하시는 그 말씀을 천정궁에서 들었습니다. 저는 제 나름대로 제직회장의 자리가 앞서서 이끌고 가는 자리라기보다는, 물론 능력도 없습니다. <laughs> 정말 아버님의 대신자로, 참 부모님의 대신자로 오신 교구장님을 중심으로 한 목사님들, 또 많은 사역자들이 정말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뒤에서 보필해 주는 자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천안교회 같은 경우는 정말 대단하신 어른들에서부터 나름대로 사회적으로 성공한 40대의 CEO들도 있고 또 열정적으로 움직이는 많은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정말 이분들이 일을 잘할 수 있게 하고 정말 많은 비난을 받아가면서도 열심히 전도하는 전도대원들, 선교사들이 정말 힘들지 않게, 물론 힘들지만 그래도 좀 신나게 보람을 느끼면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제직회장이 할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뒷전에서 가능하다면 제 이름은 안 보이는 것이 더 낫지 않는 모습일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구장님이 정말 빛날 수 있고 목사님들이 마음 놓고 일할 수 있는 그 환경들을 만들고, 또 어른들의 가르치심을 후배들한테 전하고, 또 후배들의 바램들을 또 진취적으로 정말 열심히 일하는 40대, 또 그 이전에 그 이후에 더 어린 젊은이들이 정말 교회 안에서 열심히 일할 수 있는 환경들을 조성하는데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많은 가르침들과 이런 것들을 전하면서 때로는 불편한 이야기를 듣는 것도 감수하겠습니다. 어른들의 이야기가 젊은이들한테 전해질 때 그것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은 문제가 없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좀 불편할 수 있고, 또 젊은이들의 소망들을 어른들한테 전할 때 그것이 좀 맞지 않으면 불편할 수 있지만 그런 것들을 잘 조화를 시키면서 교회가 정말 하나의 공동체로서 참 부모님의 위상을 높이고 정말 신나고 우리가 지금 느끼는 것처럼 제가 많이 이야기하지만 어느 선교사의 바램처럼 머물고 싶은 교회, 행복해지고 싶은 교회, 아버지 안에서 즐거운 교회를 만드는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을 다하고 또 그 바탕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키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시겠죠? 예, 반갑습니다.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려서 무엇을 하겠다 하는 정말 생각은 제가 해보질 못했습니다. 저는 과거에 한 5, 6년 전에는, 아니 10년 전에는 부인회장을 서로 안 하려고 또는 뽑아놔도 하지 않겠다고 했을 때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어느 정도의 환경이 되면 봉사를 한 번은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어떻게 보면 부인회장을 선출하는 입장이 되니까 나는 아직 안 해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와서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셔서 제가 정말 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어떻게 제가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재직 회장님과 더불어 또 우리 교구장님을 잘 모시고 목회자님들이 마음껏 정말 재단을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하고, 또 우리 식구님들이 신날 수 있고 정말 행복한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일익을 담당할 수 있는 제가 되기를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 김문기 장로님 잠깐 나오셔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게 이임사입니까? 아니면 당선 축하 인사입니까? 예? 그러죠? 이임사는 나중에. 예. 원래 시나리오는 당선자에게 꽃다발을 전해주는 것으로 돼 있는데 <laughs> 갑자기 좀 이렇게 해서 당황스럽습니다. 우선 제가 전임 재직회장으로서 방금 그 이시야마 상의 말씀도 조금 들어보는 것도 좋았다는 생각을 들고요. 그리고 방금 우리 선문대 교수님도 사실 우리 교회 이쪽 천안교회 오시지는 몇 번 안 되셨지만 사회 통념상 그리고 지금 진행된 상 그 안타까운 마음에서 말씀을 해 주셨는데 지금 진행이 돼서 저도 조금 아쉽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뭐 이제 전체적인 진행 과정에서 제가 뭐 관여하기는 좀 그렇고 그러니까 간단한 소회를 드리고, 우선 제가 1년 참 그 줄타기 하는 심정으로 지내왔습니다. 갑작스럽게 늘어난 살림살이를 제한된 수입 가지고 해나가려니까 굉장히 사실은 제가 뭐 좀 재산이 있다면 좀 털어내서 <laughs> 보태주고 싶었던 생각이 됩니다만은 그런 형편이 안 됐고, 말일만 되면 간사님하고 마음을 졸였던 것이 한 1년 동안 됐습니다. 어쨌든 큰 대가 없이 1년을 잘 지나왔고요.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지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이게 추대된 우리 박승호 장로님, 사실이 그 의무가 아닌 책임을 스스로 맡겠다는 그 생각 자체는 정말 귀한 겁니다. 누가 대가 없는 책임을 지겠다고 하겠습니까? 제가 그 1년, 뭐 제가 재직회장은 이번이 세 번째였습니다. 사실 20년 전에 우리 서영원 회장님 계실 때 한번 했었고, 한 3, 4년 전에 안진생 회장님, 목사님 계실 때 한번 했었고, 바로 박승호 장로 전에 제가 네, 안신 교장님 계실 때 했고, 이번이 이제 세 번째였는데, 사실은 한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지만 그 어깨에 주어지는 막중한 그 책임감이라는 것은 참 적지 않습니다. 그런 책임을 대가 없이, 그렇다고 큰 보수 받는 것도 아닌 그런 대가 없는 책임을 맡겠다는 그 자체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은 큰 박수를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렇고, 또 이제는 우리가 광야 시대를 지나서 이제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 가야 되는 안착 시대입니다. 어떤 잡다한 또 여러 가지 사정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걸 다 접어두고 이제 새로운, 더군다나 이제 우리 천안교회는 정말로 세계가 주시하는 어머님이 기대하고 눈여겨보시고 정말 그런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들의 일거수일투족이 정말로 노출되어 갑니다. 이제는 우리가 격을 갖추고 품위를 갖추고 이제는 신앙생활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제는 언행 하나하나가 정말로 개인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천안 식구들은 생각을 이제부터는 하셔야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재직회장도 중요하고 부인회장도 중요하지만 식구 한 사람 한 사람들의 그 인격, 또 식구로서의 그 자질, 함양을 이렇게 해나가는데 모든 노력들을 기울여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제가 옆에서 지켜보는 박승호 장로님은 정말 헌신적으로 교회에 일에 임해왔고 지금도 전직 회장님이었습니다만은 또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 또 이 말이라고 봅니다. 교회 일이 꼭 재직 회장이 다 할 수 있겠습니까? 교구장님 중심으로 또 여러 목회자님들, 그리고 각 직분을 맡은 분들, 또 식구 한 사람 한 사람의 그런 지원이 있어야 정말로 바람직한 천안교회가 되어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뜨거운 격려를 우리 박승호 장로님한테 보내줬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부인회장님, 우리 부인회는 부인회장을 대표해서 대신해서 우리 부인회 총무신 고원희 집사님이 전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당선자이신 우리 부인회장님의 소감도 잠시 듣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직회장님 박승호 장로님의 말씀이 계속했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말씀을 다 드린 것 같습니다. 천안교회는 모델교회라는 얘기를 하는데 지금은 모델교회가 아니죠. 부끄러운 얘기입니다. 앞으로 정말 모델교회가 돼야 되겠다는 식구님들의 염원을 부끄럽지 않게 풀어가겠습니다. 정말 새로 가는 길이고 교구장님 모셔서 1000명 예배를 드리는 교회를 만들겠다는 그 뜻 진짜 할 수 있도록 뒤에서 적극적으로 보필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난번에도 저보다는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큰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인복이 많아서 주변에 많은 분들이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많은 지혜와 그것들을 도와주시고 정말 자랑스러운 천안교회를 만드는데 노력을 하겠습니다. 많은 지지와 격려와 때로는 채찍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권사님들 또 그다음에 집사님들 우리 부인 식구들이 많이 협조해 주시면 정말 우리 목사님을 잘 모시고 교구장님을 잘 모시고 어른들을 잘 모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행복한 천안교회가 되고 충남교구본부가 되어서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이 거하시고 싶고 모든 식구들이 정말 교회에 오면 행복하다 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 많은 분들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충남교구 천안교회의 일꾼들을 뽑는 날인데 부탁을 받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굉장히 멋쩍은 자리인데 여러분들께서 박수를 같이 치시면서 호응을 해주신다면 노래에 올리겠습니다.
꽃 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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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옷바구니 둘러매고 꽃 팔러 나왔소. 붉은 꽃 파란 꽃 노리고도 하얀 꽃 남색 자색의 연분홍 울긋불긋 빛난 꽃 아롱다롱의 고운 꽃 꽃 사시오 꽃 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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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봉울봉울 맺은 꽃 숭을숭을 달린 꽃 방실방실 웃는 꽃 활짝 피어내 다 핀 꽃 벌 모아 노래한 꽃 나비한 춤춘 꽃 꽃 사시오 꽃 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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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봉울봉울 맺은 꽃 숭을숭을 달린 꽃 방실방실 웃는 꽃 활짝 피어내 다 핀 꽃 벌 모아 노래한 꽃 나비 앉아 춤춘 꽃 꽃 사시오 꽃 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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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헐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재는 웬 구겐가 구부야 구부구부가 눈불이로구나. 어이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 같이 하세요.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 수 있나. 춤추며 노래하면서 놀다 나가세. 다같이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날 다려 가거라 날 다려가거라. 심중에 꼭 있거든 날 다려가거라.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감사합니다.
예, 축하를 해주신
박승호 장로님과 홍점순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강정원 사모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